3, 2, 1, 롤. 209 카운트 갔습니다. 5, 4, 3, 2, 1, 롤. 네, 컷입니다. 네, 뭐 그 정도 반경에서는 네, 따로 무리 없을 것 같아요.
뒤에 카메라 봐봐. 어? 겉들었나 보라고.
안 건드리고.
겉들었잖아.
의미 있는 이야기 박지혜 TV.
네. 준비돼서 편할 때 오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1, 롤. 3, 2, 1, 롤. 잠깐 조심히 빼주세요. 카메라 안 건드리시고. 그 교수님 하실 때 혹시 불안하시면 빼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희는.
3, 2, 1, 롤. 네, 컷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2랑 3이랑.
네, 감사합니다.
그 지금 아까 2, 3 이어서 하나 했고 방금 2 하고 3 하다가 인증하고 3만 따로 하셨잖아요.
네. 네.
괜찮으세요?
네.
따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어? 응.
저희가 오늘 촬영한 시트지도 전달을 드릴 건데 드라이브에 올려놓고 메일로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네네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수고하셨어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일로 뵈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 알아서 사라질게요. <laughs>